자, 안녕하십니까, 최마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주예요.
뭐가 많죠? 오늘은 내가 뭘 할 거냐면, 내가 최근에 장비를 진짜 많이 샀거든요. 여자들 사실 화장품 사면은 하울 하잖아요.
어.
<laughs> 장비 하울을. 그래서 <laughs> 장비 하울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비를 깔아놨고요.
예쁘게 마태 카메라 하울 이렇게 뭔지 알지?
마태 카메라 하울.
그런 반짝반짝한 자막.
<laughs> 반짝반짝반짝. 장비가 좀 많아서 빠르게 빠르게 하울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는 주현이가 메고 있어요.
음흠.
네, 라이카 서포트고요. 그리고 인스탁스 미니 에보.
이번에 나온 거.
얘도 이쁘죠? 이 친구도 좀 이쁘게 생겼어요.
맞아.
이 친구는 하이브리드 카메라예요. 정확히는 폴라로이드랑 디지털 카메라 사이를 하고 있는데, 디지털로 찍은 다음에 창에 들어가서 뽑을 건지 안 뽑을 건지 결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실수로 찍었는데 그게 안 나오면 좋겠잖아요.
음.
사실 내가 뽑을 건지 안 뽑을 건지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아날로그 형식으로 되어 있고, 언뜻 보면은 후지필름의 엑스백 브이 같아요. 옛날에 리뷰했던 그 카메라.
음.
그래서, 그래서 이것도 리뷰를 좀 이따 할게요.
좋아요.
단점이 생각보다 의외로 많아요, 이게.
어, 진짜?
그 다음 산 거는 이제 후지필름의 에스큐 식스예요. 이 친구는 스퀘어 필름을 쓰는데요. 후지필름은 라인업이 세 개가 있어요. 인스탁스 미니, 스퀘어, 와이드.
응.
방금 썼던 거는 미니, 얘는 스퀘어. 그래서 필름이 정방형이에요. 아날로그 형태로 찍으면은 바로 필름에 노광되어서 나오는 형태. 그런 카메라를 샀고 이것도 리뷰를 할게요. 얘도 기능이 좀 많아요. 이거는 중고로 샀어요. 칠만 원.
진짜 싸게 샀다.
이 <laughs> 진짜, 진짜 귀여운 카메라인데 인스탁스 미니 이십이에요.
귀, 귀여운 거. 어.
얘는 이렇게 안, 안 서요. 그래서 거꾸로 세워야 됩니다.
이게 너무 웃겨. 거꾸로 세우는 게 너무 웃겨.
그 다음은 이 친구, 존재감이 강하죠.
귀여운 거.
폴라로이드 테즈 에디션이에요. 열면 입이 있어요. 닫으면 이렇게 있고, 열면은 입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셔터거든요. 이렇게 찍으면 찍혀요.
응. 어.
똑같이 얘도 최신 필름들을 쓸 수 있어요. 이 친구는 매물이 생각보다 많아요. 적진 않습니다. 중고나라에서 한 달에 한 개 꼴로 올라와요. 그리고 코닥 미니샷 쓰리를 샀어요. 얘도 이쁘게 생겼고 얘도 인기가 많아요. 중고나라에 올라오자마자 팔리는 모델인데, 저 같은 경우엔 이 친구랑 카트리지 육십 매 묶음을 해가지고 중고로 십만 원.
음.
다음에 리뷰를 해볼 건데 저 같으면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리, 리뷰 선공개.
<laughs> 선공개.
나 같으면 안 산다. 그 다음은 이 친구인데요. 롤라이 플렉스고, 이거는 실제 롤라이 플렉스랑 어떤 회사랑 합작해서 나온 건데, 찍어볼까? 하나, 둘, 셋. 찍었어요.
어, 뭐야, 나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리뷰를 찍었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시 찍어야 되겠어.
아, 안 올라갔어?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 할 거예요. 이 친구는 조리개 조절이 돼요. 폴라로이드인데.
신기하다.
그리고 얘도 샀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까 뭐야? 이해하고 있었어.
이거 미니 카메라라 해가지고 오만 원짜리 어린이용 카메라인데, 이걸로 한번 여기서 찍어보면 어떤 게 나올까 싶어가지고 샀어요.
어.
그리고 엑스티 포도 샀어요. 영상도 많이 찍어보고 사진도 많이 찍어봤는데 아직 리뷰를 못 올렸어요.
음.
엑스티 삼십이는 리뷰를 올렸죠. 그리고 렌즈도 샀어요. 이 친구는 작죠. 팬케이크 렌즈죠.
귀엽게 생겼다.
후지필름이 이렇게 작은 렌즈가 사십칠만 원이에요. 그래서 가볍게 들고 다니려고 작은 렌즈 샀는데 얘도 있어요.
음, 비싸네. 짱 크다, 얘는.
얘는 산 건 아니고 음. 구독자분이 빌려주셨어요.
어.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영 렌즈예요. 그래서 이것도 다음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는 폴라로이드 형태, 형태를 가지고 있는 클로즈업 육삼육 모델이에요.
뭐죠, 그게?
아, 나 몰라요.
응?
<laughs> 그냥 샀어요. <laughs> 그냥 샀어요. 그냥 샀습니다. <laughs> 얘는 뭐냐면 폴라로이드사에서 만든 카메라고, 얘는 클로즈업이 돼요. 보통 소품으로 많이 쓰죠. 웨딩 촬영이라던가 그럴 때 뭐 이거 들고 들고 뭐 레트로 형식으로 쓰고.
아, 소품. 아,
그리고 니콘 제트 파이브를 샀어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사놓고 내가 찍은 건 중고로 살 때는 찍어봐야 되잖아요.
어.
그거 이후로 한 번도 안 찍어.
음, 어.
그리고 이 렌즈는 이제 인호 점 더블유 작가님한테 중고로 샀어요. 옛날에 제가 호야 크로스 필터를 리뷰한 적이 있어요. 이제 그 영상이 작년인가 재작년에 올라갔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이제 호야를 정식 수입하시는 케이피피 스토어라는 데가 있거든요.
응, 응,
거기서 영상 너무 고맙다고 보내주셨어요. 얘는 신상인데 스파클 포엑스랑 스파클 식스엑스예요.
음, 음,
약간 다른 거예요.
음,
이제 크로스 필터랑. 뭐가 다르냐? 이 친구는 블랙 미스트 효과가 들어가 있어요. 블랙 미스트 효과란 뭐냐? 약간 몽환적인 이미지를 내는 효과가 약간 들어있는 크로스 필터입니다. 이것도 또 나중에 기회 되면은 사용한 샘플을 써보도록 할게요.
음.
얘는 실제 빌-, 그냥 블랙 미스트 필터예요. 그리고 이거 레보링이라고 하는 친구고 육십칠 밀리미터에서 팔십이 밀리미터 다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은 작아지죠.
어, 오.
그래서 작은 구경 렌즈에 들어가고 큰 구경 렌즈에 다, 다 들어가요.
음.
이게 끝이 아니고 뭐가 또 있냐? 맥북을 샀어요. 맥북을 산지 한 두 달 됐는데 맥북 프로 십육 인치를 샀습니다. 또 사고 싶어요, 얘는.
맥북 프로를?
네. <laughs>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 이제 샀나 싶어요. 여기까지가 책상 위에 있는 것들, 책상 밖에 있는 것들도 많아요. 파보튜브 신형이 있어요. 이번에 정식 출시됐거든요. 리뷰할게요, 다음에.
<laughs> 이게 뭐야? 왜 보여주지도 않아?
실제로 이거 신형은 이번에 에드모 형님 뮤비 찍을 때 썼어요. 그리고 이 파라볼릭스 오십오 샀어요. parabolic이라는 shaping tool인 거예요. 이게 오십오랑 이거 들어줘, 삼십오. 삼십오 디를 샀어요.
어,
두 개가 있습니다. 저 삼십오 디는 칠십만 원, 이 오십오가 칠십만 원인가? 했던 것 같고, 이거는 reflector만. 저 안에 있는 봉 있잖아요. 봉이 사십만 원 정도 하고, 이 친구가 포르자 오백인데 이 마운트를 달아야 저기 끼울 수 있거든요.
응.
이 마운트가 이십사만 원이에요.
뭐가 이게 짜잘한 게 되게 비싸다.
아, 맞아요. 조명이 원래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포르자 오백을 두 개 샀어요. 포르자 오백을 두 개 사가지고 지속광으로 쓰려고 합니다. 한 개는 저기 달려있죠?
어, 네.
Reflector로 바운스 시키려고 달려있고요. 좀 많아요. 기다려보세요. 이 친구도 이번에 케이피피에서 보내주신 주신 건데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되지? 옆에서 둘까? <laughs> 이거는 <laughs> 뭐냐면 삼백이십사 씨일 거예요, 레오포토. 이 친구는 카본으로 만드는 거라서 가벼운 삼각대인데 얘는 기어식 center column을 가지고 있어요. 기어식이 뭐냐면 보통 center column은 그냥 쓱 빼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상세 조절이 돼요. 이렇게 돌리면 내려갑니다.
오.
내려가죠. 그래서 높낮이 설정을 아주 열심히 할 수 있고, 얘는 이제 우리가 보통 top으로 찍을 때는 카메라를 어떻게 설치해야 되겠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찍을 수 있고, 이걸 각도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얘 샀어요. <laughs> 이 A 스탠드인데 이게 맨프로토 천사 비에이씨예요. 이 A 스탠드 중에서도 좀 좋은 A 스탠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한번 이제 리플에서 얘를 샀는데 너무 좋아서 또 샀어요.
아, 재구매.
왜냐면 얘는 여러 개 겹쳐져요. 그래서 차에 넣기 쉬워요.
어.
삼 미터까지 올라가요.
오, 그냥 저 천장까지 가네.
그냥 갑니다. 이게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넘게, 넘겠다.
천장 데이네. 삼 미터 넘겠다. 넘겠다.
그런데 가벼워요. 이거는 개당 십오만 원. 얘를 샀는데요. 얘는 C 스탠드예요. C 스탠드 왜 C냐? 이게 C라서 C 스탠드인 거예요. 저기는 저 여기가 A거든. 이거는 쿠포 씨티 사십 엠이라는 모델인데 얘는 애초에 무거운 거 올리는 모델이에요.
응.
A 스탠드 가볍잖아.
음, 단단해, 얘는.
그래서 올리면 넘어지거든. 근데 안 넘어져요. 얘는 왜 샀냐면 다 분리가 되고 접기가 쉬워요. C 스탠드가 이게 나사로 접히는 게 있고 그냥 접히는 게 있는데 얘는 언락이라고 적힌 게 있거든요. 이걸 올리면은 그냥 이렇게 접혀요.
오, 어, 좀 편하다.
그래서 한 번에 접혀서 야외 촬영이 쉬워요. 이걸 돌리면 그래서 봉 따로 이것 따로 보관이 가능해요.
그러네.
차가 작다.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웬만하면 들어가겠다.
네 개 작고 이게 십구만 원.
하나에?
네. 솔직히 저 A 스탠드가 비싼 거예요.
아, 그래?
그리고 이 친구도 샀어요. 좀 많죠?
네.
<laughs> 얘는 뭐냐면 제가 피제이 십구를 리뷰한 적이 있거든요. 작은 거. 얘는 큰 모델이에요. 얘는 자연광 흉내내는 친구를 샀습니다. 이건 다음에 리뷰를 할게요. 네, 사실 하울 찍어놓고 장비를 더 사가지고 네, 장비가 좀 많죠. 얘는 인스탁스 와이드 삼백입니다. 필름이 아주 큰 게 특징인 카메라고, 이것도 나중에 리뷰를 할 거고, 이게 원래 인스탁스에서는 근본 카메라였어요. 미니 구십이라고 해가지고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나와가지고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데 에보랑 디자인이 좀 비슷하죠. 그리고 후지필름 일육오오입니다. 후지필름 일육오오 얘도 샀고, 이거는 인스탁스 미니 오십오예요. 좀 귀여운데 카메라가? 불빛이 나죠? 그리고 이번에 근우 작가님이랑 인터뷰를 하고 엑스프로 쓰리를 샀습니다. 엑스프로 쓰리 듀라실 보고 이게 이백이십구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제 데일리 카메라로 맨날 메고 다니는 그런 카메라고요. 그리고 라이카 엠식스도 샀죠. 라이카 엠식스 아주 잘 쓰고 있는데 렌즈가 이 수미룩스를 사기엔 너무 비싸가지고 티티아티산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를 샀습니다. 지금 벌써 끊겨가지고 자국이 남았죠. 이거는 필름을 현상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같이 샀던 엘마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인데 이게 제가 옛날에 엠 세븐 살 때는 육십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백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엠식스는 팬더라고 해서 여기가 이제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삼백구십만 원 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근본 중에 근본 카메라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라이카 바르낙 쓰리에프를 샀습니다. 원래 쓰리씨 이전 모델을 사려고 했는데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상태 좋은 게. 그래서 지금 거의 뭐 새거로 보이는 쓰리에프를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싹스킨이라고 해서 뭐 이것도 따로 쓰리에프 리뷰를 하도록 하고, 이거는 주마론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입니다. 이것도 렌즈가 그냥, 그냥 뭐 새거죠. 네, 얘는 미니 십일 미니 안주고 미니 오십오 헬로우 키티인데 둘 다 고장이 났어요. 중고로 샀는데. 그래서 수리를 좀 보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인스탁스 미니 십도 샀는데요. 이거는 인스탁스가 처음 이제 시장에 선보일 때 천구백구십구 년 그때 이 카메라입니다. 좀 근본 카메라죠. 그리고 이거는 인스탁스 이백이라고 해가지고 옛날 와이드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이 사백육십 티엑스 미놀타도 샀는데요. 이 친구는 이제 백십 필름을 사용해서 이게 와인더예요. 와인더를 누르고 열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얘는 펩시 폴라로이드입니다. 이걸 열면 얏! 이렇게 펩시의 그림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색깔이 이쁘죠? 그래서 뭐 거의 소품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리플에서 장비를 추가한 에프엑스 쓰리입니다. 한 개 더 있죠? 네, 그리고 이 차량용 카트도 샀습니다. 이게 굉장히 튼튼하고 좋아요. 위에 백 킬로그램, 밑에 백 킬로그램 해가지고 한 이백삼십 킬로그램인가? 이백이십칠 킬로그램 정도 실을 수 있는 카트라서 여기다가 노트북 올려놓고 뭐 테더 촬영해가지고 저기서 찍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노출계도 이번에 친구가 샀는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노출을 재는 친구입니다. 이건 필름 작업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하루 끝났습니다.
우와, 드디어.
하나씩 다 리뷰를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써봐야 리뷰를 하니까 리뷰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응. 이게 하울인 줄 알았더니 리뷰 예고.
<laughs> 이제 행복은 지름순.
<laughs> 구매 장려야?
<laughs> 행복은 지름순이다. 근데 카메라는 장점이 있어요.
뭔데?
감가 방어가 되죠. 다시 팔아도 돈 좀 되니까.
돈 좀 되니까. 여기 올라가는 것들도 있는데 뭐.
<laughs> 맞아요. 가격이 올라가요 막. 여기서 가장 궁금한 모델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거부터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안녕!